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오전 시장 점검하겠습니다. 네, 미증시가 어, 우리 연휴 때 계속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음, 금요일 밤부터 해서 어, 우리 증시도 곧바로 이천백칠십칠, 이천이백이 다시 무너지는 어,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증시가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증시는 과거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어, 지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박스 하단을 지금 보시더라도 어, 코로나 이전까지, 그러니까 유동성 파티가 일어났던 어, 이 국면에서 나왔던 이 상승폭은 다 반납했습니다. 이제는 어, 본격적인 어떤 기업의 내재 가치와 실적에 대한 어떤 전망으로 어, 증시가 움직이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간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뭐 시장은 어, 이제 그 버블은 끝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블은 이제 끝났습니다. 네, 버블은 끝났다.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 예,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 파티 버블은 다 끝이 났다. 예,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떨어지는 거는 이제 금융위기 같은 이상적인 뭐 코로나 사태, 그 다음에 리만 사태, 이런 사태 정도 와야지 이제 빠지는 거고요. 단순히 금리만 올라가고 경기 잡겠다고 나오는 정책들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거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도 마찬가지겠죠. 뭐 미증시도 나스닥도 원달러 환율이 지금 기이하게 좀 올라갔는데 이 부분이 어 좀 추가적인 하락 요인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어, 우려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나스닥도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한 버블은 어느 정도 많이 좀 거쳐진 거죠. 이 정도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어, 다우산업지수는 뭐 이미 우리 코스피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코스닥, 코스피하고. 그렇죠. 이미 이 고점이 이탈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미국 역시 금리 상승에 따른 어떤 증시 조정이 어, 이루어졌다. 여기서 경기 침체, 뭐 실적 악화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max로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그 추가적인 max가 이미 어, 주식시장에 반영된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기업들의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더 빠진 기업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어느 정도 마지노선이 이제 가까워졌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나올 수 있는 이제 카드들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어, 우리가 이제 증안펀드, 그렇죠? 어, 증권 유관기관에서 약정 절차 십조 원 내로 이달 중 가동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코스피 이백 대표 지수들 수급이 완화되고, 어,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꺾어, 꺾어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어, 대신에 뭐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뀌거나 이렇게 하는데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보다는 투자자들이 좀 안정감을 갖겠죠. 심리적인 안정감. 아, 증안펀드 들어오고 이제 주식 시장이 바닥에 다다랐다라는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 가장 큰 효과를 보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시장 정상화의 이제 방점, 뭐, 그렇죠. 예. 대형주 우선주 팔천팔백억 바로 투입 가능. 예. 일단 일조 정도는 바로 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인플레이션 기축 V자 반등까지는 어렵다. 이제 이걸로 해서 바로 증시가 상승한다라기보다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 될까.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걸 사는데 어, 국가기관도 참 이런 거 보면 어, 네. 어떤 우리가 주식 사는 거에 대해서는 어, 사, 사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증안 펀드가 사서 떨어지는 거는 좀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불어서 공매도 제한까지 이제 가는 거죠. 왜? 증안 펀드가 공매도 자금을 받아주는 어, 역할을 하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여야 의견들이 의견들이 모두 이제 어, 제가 봤을 때는 주식을 조금씩 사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자기네들 주식이 더 이상 떨어지는 거는 어, 바, 받아들일 수 없다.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너무 비관적인가요? 그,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국회의원들도 국민들이고 국민들 국회의원들도 주식을 사는 부자들이죠. 대부분 국회의원들이 부자들입니다. 자기들도 느끼는 거죠. 아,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구나. 대통령이 주식이 없기 때문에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재산이 얼마 없어가지고. 그래서 대통령도 좀 주식을 이번 기회에 좀 사면서 증시 안정화에 동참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 좀 더 쇼맨십이 나오면서 심리적 안정감이 좀 느껴지지 않을까. 공매도도 금지하고 지금부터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안정적입니다 하고 그동안 뭐 받았던 월급, 대통령 월급으로 어, 소액을 사는 거죠. 뭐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중요한 것은 그런 이제 우리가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 우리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 유명한 저명한 사람들이 어떤 시장에 참여하는 모습들, 뭐 비트코인을 한다든지 이런 모습을 보이면 그 외의 사람들이 심리적 안정감을 가지고 그거에 대한 동참을 한다는 겁니다. 그게 참, 어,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건데, 근데 그게 현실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나쁜 것을 할 때도, 어, 또 그런 현상이 나오고요. 심리, 우리 인간의 심리가 그렇습니다. 예. 항상 불안정하고 뭔가 정해져 있는 불명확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이런 모습들 자체가 어, 증시에 대해서 안정감을 가져다준다. 네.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주식을 사주는 거죠. 예. 말 두 번, 세 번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안정이 될 겁니다. 지금은 투자해야 될 때입니다. 라고 하고, 어, 이, 이 사람들도 법적으로 어, 분, 분할 매수, 분산 투자, 뭐 어느 정도 자기 자산의 얼마 이상, 뭐 이런 규정이 있을 겁니다. 증권회사 직원들도 뭐 마찬가지고, 뭐 증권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들이 어떤 자기 보고서가 내는 종목이 업종이 아닌 경우 뭐 사는 것들, 뭐 다양한 규정, 금융감독원에서 제재하는 규정들이 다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지키는 선상에서 어, 정부에서 증안기금에서 공매도 금지 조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오면 <clears throat> 어, 주식시장이 좀 안정될 수 있다. 왜? 우리는 이미 더 많이 빠졌으니까. 남들보다 더 많이 빠졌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빠졌으니까. 네. 그런 거를 이제 어, 대변하듯 이제 노르웨이 연기금에서 일조 오천억을 이미 순매수했답니다. 예, 우리나라 증시가 워낙 싸져 있는 상태라서 어, 노르웨이 중앙투자관리청 엔비아이엠 어, 포함 노르웨이 투자자들은 일조 오천억치를 한국 주식 사들였다. 이미 샀다는 거죠. 이거는 과거형이죠. 그렇죠. 네, 코스피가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저렴해졌다. 네. 어, 구월 말까지 올해 전체로는 노르웨이에 이어 아일랜드가 칠천육백억, 스위스가 육천삼백억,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천억, 일본이 어, 삼천이백억으로 샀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증시를. 그러니까 아일랜드나 스위스나 사우디아라비아 돈이 많은 국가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투자했다. 아, 그만큼 어, 나간 것도 있지만 산 쪽도 있다. 항상 파, 주식을 팔 때 누군가 사고 있죠. 그게 중요합니다. 주식을 살 때 누군가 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도 신용이나 손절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거 할 때 누가 샀다? 네, 노르웨이, 아일랜드, 스위스 돈이 많은 국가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싸져 있다는 거는 정말 어, 기정사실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워낙 튼튼하고요. 워낙 저평가돼 있고 재무적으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런 기업들을 샀다. 아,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증안펀드 사고 공매도 한시적 증지하면, 중지하면 이제 증시가 갑자기 이제 좀 안정화될 수 있겠죠. 예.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것들은 살만하죠. 지금도 마찬가지. 현대차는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을 보인다고 하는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또 급락을 했거든요. 예. 예, 거의 사십 퍼센트. 예. 환율 효과에 의해서 엄청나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게 또 현대차거든요. 현대차, 기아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증시의 불안정성으로 주가가 빠진 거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증안펀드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노르웨이 국백펀드 세계적인 어 연기금이 또 들어와주면 증시는 분명히 안정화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뭐 지금 게임 쪽 뭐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뭐 계속 폭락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증시에서 어 봤을 때 좋을 거거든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 볼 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늘 얘기 드리지만 이제 본인 계좌는 이제 손 쓸 수 없습니다. 네, 본인의 계좌는 이미 안드로메다로 갔습니다. 네, 여기서 추가적으로 자꾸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어, 사는 것은 어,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아마 본인도 아시겠죠. 예, 수익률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산다 해도 별 수익률 차이가 없고, 그리고 그게 올라오는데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뭐 심리적 안정감도 안 생기고 더 불안해지는 거죠. 내가 샀는데 또 산다 또 산다 물 타는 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만약에 정말 혼자 살고 있다, 나는 주인, 지인도 없고 가족도 없고 친척도 없다, 아무도 없다, 그때는 계좌를 하나 더 여세요. 예, 계좌를 하나 더 여십시오. 내가 뭐 미래에셋 증권을 쓰고 있는데 키움증권을 연다든지, 아니면 뭐 하나증권을 연다든지, 아니면 뭐 농협증권을 연다든지 여십시오. 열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에서 가장 수익률이 좋은 주식을, 그 주식을 먼저 조금씩 조금씩 사보십시오. 네. 중요한 거는 내가 똑같은 동일 날짜에 샀는데 가장 수익률이 좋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다. 다른 주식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난 종목 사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난 종목을 사십시오. 그 아이가 빨리 올라갑니다. 신기하죠? 덜 떨어졌는데 왜 올라가냐? 덜 떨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그 기업의 가치가 높고 그 기업의 앞으로 성장성이 높고 그 기업이 실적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가장 많이 떨어진 칠십 퍼센트 종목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난 종목이 플러스 나기도 해요. 그게 주식시장입니다. 이상하죠? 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생각하고 저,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새로 계좌를 여셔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난 종목을 물을 타는 게 좋지 않겠느냐, 예, 그거는 별로 그렇게 썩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난 종목을 대신에 동일한 날짜에 해당되는 겁니다. 날짜를 뒤늦게 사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의미가 없죠. 그렇죠? 동시간대에 샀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고 하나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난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난 종목을 사서, 어, 그 종목이 샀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다. 그리고 내가 새로운 계좌에서 샀는데 십 퍼센트 났다. 그럼 수익 실현을 하십시오. 그냥 십 퍼센트는. 예. 그리고 또 가지고 있으세요. 그런 식으로, 어, 어떤 스윙적인 관점으로 지금 아마 증시가 계속 조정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형성을 할 수 있고 시장이 좀 계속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적정 수익이 나면 이제 수익 실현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이 지금 샀는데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났다. 그리고, 어, 동일 시간에 뭐 카카오를 샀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났다. 그럼 카카오를 사는 게 아니라 셀트리온을 사서 요 고점 돌파하고 뭐 십구만 원 갈 때 수익 실현하고, 네. 그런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그리고 뭐, 어, 카카오를 샀는데 카카오를 지금 여기 사, 동일 시간에 샀는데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냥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거든요. 카카오는 사놓고 그냥 뭐, 아, 아니면 뭐 셀트리온 백만 원, 카카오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사서 뭐 카카오 좀 더 떨어지면 또 더 사고, 어, 그런 식으로 얘는 또 장기적으로 하고 각 그 셀트리온은 매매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도 가능하죠. 그리고 어, 내 계좌는 이제 더 이상 손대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아예 이제 자녀분 계좌라든지 배우자 계좌라든지 좀 손을 안 댈 수 있는, 이제 시장이 워낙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매매한다기보다는 아까도 국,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들어온 것처럼 연기금이 들어온 것처럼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어, 자녀분이라든지 배우자분 명의로 사놓고 뭐 삼 년이든 오 년이든 장기적으로 쭉 가져가. 왜? 내 계좌로 사놔버리면 내가 자꾸 매매를 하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나버리면 팔아버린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자녀분 명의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놓으면 어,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증시는 결국 또 우상향할 겁니다. 예. 일시적으로 산이 높았지만 골이 깊었습니다. 예, 골이 깊으면 또 다시 산이 높아질 수 있죠. 네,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어, 좀 멀리 보는 투자를 해 나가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또 지지고 볶고 또 싸우고 또 흔들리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 대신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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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월 말, 십일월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어닝 쇼크가 나오고, 어, 실적 발표했는데 주가가 안 빠진다. 그러면 거의 이제 거의 바닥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오히려 빠질 때 증안기금이라든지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 돈을 더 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주가가 안 빠지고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말, 삼 분기 말, 그 다음에 사 분기 때 이제 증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천, 이천백에서 이천을 계속 지지한다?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 turnaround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게 좀 보시고요. 올 연말까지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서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타이밍을 잘 잡으시면, 어, 앞으로 향후 뭐 한 삼 년, 오 년 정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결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지금, 어, 매우 힘든 구간인데, 어, 여기서 멘탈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손절한다고 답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미 다 떨어진 걸 손절해봤자 여기서 빠져봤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빠져봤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뭐 일억 넣었는데 마이너스 오천이나 사천이나 뭐 이미 심리적으로 멘탈이 나간 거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버텨보다가 나중에, 어, 회복하면서 또 다시 또 괜찮아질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주식 투자 자금이라는 거는, 어, 내 인생에 있어서 뭐 완전히 지금 당장 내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자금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안전하게 내가 뭐 없어져도 될 정도의 여유 자금으로 하셔야 되고요. 절대 신용 미수 반대 뭐 이런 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 공격적으로 그런 자금을 투입하려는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면 아예 완전 전면 차단하십시오. 그거는 이길 수 없습니다. 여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수 있습니다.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때 너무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을 거예요. 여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때는 그냥 서서히 빠지는 게 아니라 폭락하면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이나 미수나 주식담보대출이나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써버리면 그 공포감이 두 배, 세 배로 커지기 때문에 견딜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뉴스 기사라든지 뭐 증권사 평가라든지 최악으로 나올 거예요. 정말 최악으로 나올 겁니다. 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목표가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감당할 수 없는 이 공포심 때문에 손절을 다 쳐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뭐 한 달, 두 달 사이에 원금이 그냥 다 사라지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 하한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진짜 현대차 같은 게 갑자기 하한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나오는 게, 어, 증시의 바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직 그런 완전 바닥성 투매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지지가 안 되고 증안기금 들어가고 공매도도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물량 다 던져버리고, 그다음에 미증시 뭐 나스닥 다우 산업지수 막 십 퍼센트씩 Black Monday, Black Tuesday 이런 것들 나와버리면요, 국내 증시 못 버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과, 어, 앞으로 해 나가야 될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안내 드렸으니까요. 그렇게, 어, 생각 염두에 두시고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주식시장보다는 본인의 일에서 성공하는 것이 대박이다. 네. 우리가 행복하자고 늘 주식을 하는데 주식 때문에 불행, 불행해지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 감정을 다시 추스려야 되겠죠. 그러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감정을 되살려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열중하는 겁니다. 본인이 원래부터 예전부터 추구했던 삶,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 이정표, 그 이정표에 따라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 지금까지 일했던 거에 대해서 열 배 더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했던 취미생활을 열 배 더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주식에서 얻지 못했던 행복을 오히려 내 취미생활, 내 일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내 일 너무 힘들고 귀찮고 짜증나. 근데 그 짜증나고 귀찮고 지루했던 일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 몸이 부서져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뭔가 모르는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요. 뭔가 어, 호르몬이 막 갑자기 뿜뿜 나오면서 막 엔돌핀이 맴돌면서 어, 너 이렇게 왜 이렇게 갑자기 행복해졌지? 난 주식은 안 좋은데? 어, 이상한데? 근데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그리고 가족들하고 정말, 어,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고, 힘들지만 몸이 부서질 정도로 힘들지만 자녀분들하고 얘기해보고, 자녀분들이 무슨 공부를 하고 있는지, 어떤 친구를 만나고 있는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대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주식시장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행복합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을 가장 베이스에 기반을 두고 그 다음에 주식 투자를 하시면 멘탈이 안정되어 있고 심리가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결국 최종적으로 이 년, 삼 년, 오 년이 지나면 증시에서도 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복합적인 요소들이 다 완벽해졌을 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